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전 장중 브리핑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입니다. 코스피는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오천백육십 선에 안착했고 코스닥은 삼 퍼센트 넘게 폭등하며 천백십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역사적인 지수대 위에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들 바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일. 반도체 마이크론 급등과 하이닉스, 삼성전자의 질주. 간밤 뉴욕 증시에서 마이크론이 오 퍼센트 넘게 급등하고 반도체 지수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한 훈풍이 우리 시장을 직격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지수 상승을 견인하는 가운데 내일 예정된 실적 발표를 앞두고 반격이냐 질주냐를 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와 한미반도체 역시 동반 강세를 보이며 반도체 대형주 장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소부장, 기술력이 곧 주가 쏟아지는 수주 소식. 소부장 섹터의 탄력은 더 매섭습니다. 라온로보틱스가 반도체 장비 공급 기대감에 주목받고 있으며 태성은 디엠피용 동도금 설비 공급 소식을 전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 세대 에스에스디 시장 점령을 선언한 네오셈과 에스케이하이닉스와의 계약, 모멘텀이 부각된 테스까지 기술력을 갖춘 소부장 종목들이 지수 폭발의 주인공으로 활약 중입니다. 삼. 로봇 and 이차전지, 배터리의 새로운 선택지 로봇. 전기차 시장의 둔화 우려를 로봇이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로봇용 배터리 납품 소식에 팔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며 시총 삼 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에코프로 형제들 또한 로봇주와 함께 코스닥 지수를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로봇 섹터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이피오 기대감과 엔비디아가 한국 위로보틱스에 이백억 투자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에스피지, 하이젠알앤엠, 레인보우로보틱스 등 로봇주 전반에 강력한 수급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오전장은 반도체의 견고함 위에 로봇과 배터리라는 강력한 엔진이 더해진 모습입니다. value up 정책까지 힘을 보태며 천스닥 안착을 넘어선 코스닥의 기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오후장까지 면밀히 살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